안녕하세요. 노무법인 이산 김보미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고용관리 책임자의 역할과 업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고용관리 책임자에 대해서 알아보고 고용관리 책임자가 수행해야 하는 업무들, 노무관리, 퇴직공제, 고용보험, 교육훈련, 업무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용관리 책임자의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고용관리 책임자는 건설 근로자의 고용관리를 수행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총 공사금액이 이십억 원 이상인 공사에서는요, 이 사업장별로 고용관리 책임자를 지정하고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고용관리 책임자의 지정 및 신고 방법입니다. 이 고용관리 책임자는 일용직 외에 사업주, 사업경영 담당자, 그리고 해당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근로자들 중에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고용 이디아이 홈페이지에서 근로 내역 확인 신고를 하실 때 건설사업장 추가 정보라는 란이 있는데요. 여기에 고용관리 책임자의 성명과 직위, 그리고 직무 내용만 기재를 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고용관리 책임자의 역할입니다. 건설근로자법 제오 조에 보시면 고용관리 책임자는 노무관리 업무, 퇴직공제 업무, 고용보험 업무, 그리고 건설 근로자의 교육훈련 업무 등을 수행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업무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무관리 업무입니다. 관리 책임자는 건설 근로자를 모집, 고용, 배치할 때 관련 법령들이 잘 준수되고 있는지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건설 근로자를 모집할 때는 이 등록된 직업소개소를 활용해 주셔야 하고요. 두 번째, 채용 절차법이 잘 준수되고 있는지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이번에 고용노동부에서 채용절차법 위반 행위에 대해 사업장 점검을 실시하겠다라고 공지를 한 바 있는데요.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 분들께서는 사업장에서 허위로 구인 광고를 하거나 구인 조건을 제시한 적은 없는지, 그리고 출신 지역과 같은 개인정보를 요구하지는 않았는지 이런 채용 과정들을 한번 검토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근로자 파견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업무는 근로자 파견과 파견 근로자 사용이 절대적으로 금지가 됩니다. 네 번째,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할 때는 체류 자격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 불법 체류 외국인을 고용하는 경우에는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이 삼 년간 외국인 고용이 제한되기 때문에 특히 유의해서 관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고용 가능 여부에 대해서 이 체류 자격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투, 에프 파이브, 에프 식스, 거주, 영주, 결혼, 이민 이분들은 거의 내국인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프 포는 고용에 제한이 있습니다. 일단 에프 포 분들은 단순 노무행위로는 고용하실 수가 없고요. 기능공이나 특수공으로 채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에이치 투는 고용허가서, 이 나인은 특례 고용확인서를 발급받은 후에 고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건설 근로자들을 고용하셨으면요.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근로계약서 작성과 교부입니다. 이 근로계약서에는 임금, 소정 근로시간, 주휴일, 그리고 연차휴가에 관한 사항들은 필수로 기재가 되어야 하고요. 근로자가 기간제나 단시간 근로자다라고 하시면 이 근로계약 기간이랑 근로일별 근로시간까지 추가로 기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근로계약서의 경우에는 작성하지 않았다거나 이 필수 기재사항들을 누락한 경우에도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태료가 부과가 되니깐요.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 분들께서는 입사 당일에 작성이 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근로계약서 작성과 관련해서 몇 가지 작성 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건설업에서는 일용직 근로자분들을 많이 고용하시는데요. 이 일용직 근로계약서는 근로계약 기간이 중요합니다. 일용직 근로자라는 점을 명확하게 명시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한번 일 항부터 볼게요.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부터 근로하며 근로계약은 당일 종료된다. 이 항 볼게요. 갑과 을의 근로관계는 당일 종료를 원칙으로 하되 계속 근로를 요청할 경우에는 일 일 단위로 계약기간이 연장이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일 일 단위의 근로계약이라는 점을 명확하게 해두셔야 나중에 부당해고라든지 어떤 문제들이 발생을 했을 때 이 문구가 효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임금 보겠습니다. 저희 근로계약서를 검토를 하다 보면 이 임금 부분에 일 급 얼마 그리고 제수당 포함 이렇게만 기재를 해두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수당 포함 이렇게만 기재를 하시면 인정받기가 어렵습니다. 그 사업주는 주휴수당이나 연장근로수당 이런 거 전부 포함해서 지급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다시 지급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일 급에 전부 포함해서 지급하겠다라고 하시면요. 수당의 명칭, 금액, 그리고 기준 시간까지 구체적으로 구분해서 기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근로계약서 교부 확인에 관한 서명입니다. 아까 그 근로계약서를 교부하지 않은 경우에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태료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교부 확인에 대한 입증 책임도 회사 측도 같이 부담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근로계약서 하단에 교부 확인에 관한 서명까지 미리 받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편의시설 설치 또는 이용 조치입니다. 공사 예정금액 일억 원 이상의 현장에서는 화장실, 식당, 탈의실과 같은 시설을 설치하거나 이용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도 위반을 하게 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되니깐요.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분들께서는 편의시설 부분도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작년에 강의할 때 이 편의시설이랑 관련해서 원청, 하청 간의 편의시설을 공유해도 되는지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공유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청이 설치한 거를 하청이 같이 이용하셔도 되고, 하청이 설치한 것을 원청이 같이 이용해도 의무 이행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고용관리 책임자분들의 메인 업무죠. 퇴직공제 업무입니다. 먼저 퇴직공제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공제 제도는 일용직, 임시직 근로자분들을 위한 일종의 퇴직연금 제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일용직, 임시직 근로자가 퇴직공제 가입 현장에서 근로를 하면요. 이 건설사업주는 건설근로자공제회로 근로일수를 신고하고 그에 맞는 공제부금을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공제회에서는 이 공제부금을 잘 관리를 하다가 건설 근로자가 건설업에서 퇴직할 때 원금에 이자까지 더해서 이 퇴직공제금을 지급해주게 되는데요. 이 제도가 바로 퇴직공제 제도입니다. 다음은 퇴직공제 가입 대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퇴직공제 제도는 건설공사, 전기공사, 정보통신공사, 소방시설공사, 그리고 문화재 수리공사에 적용이 되는 제도인데요. 이러한 공사들 중에서 이 공사 예정 금액 일억 원 이상인 공공공사, 그리고 오십억 원 이상인 민간공사, 이백 호 이상인 공동주택, 오피스텔, 주상복합 공사에서는 의무적으로 이 퇴직공제 제도에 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퇴직공제가 적용되는 사업장에서 어떤 근로자들이 이 퇴직공제 제도를 적용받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퇴직공제 제도는요, 상용직, 일 년 이상 근무한 근로자, 그리고 초단시간 근로자를 제외하고 모든 건설 근로자가 적용을 받게 됩니다. 즉, 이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국적, 나이, 성별, 불법 체류 여부 이런 거 전부 상관없이 퇴직공제 근로내역 신고 대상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퇴직공제를 적용받는 사업장과 근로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은 퇴직공제 업무 처리 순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공제 업무는 이디아이 시스템에서 전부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디아이 시스템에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요. 이제 성립신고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성립신고 방법입니다. 의무가입 사업장에서는 원수급인이 사업 시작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이 세 가지 서류들을 준비하셔서요. 퇴직공제회에 제출을 해주시면 퇴직공제에 가입이 됩니다. 이 의무가입 사업장에서 가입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요, 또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분들께서는 이 부분만큼은 꼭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근로내역 신고입니다. 퇴직공제 가입 사업주는 퇴직공제 적용 대상자의 근로내역을 매월 십오 일까지 공제회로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퇴직공제 근로일수는 근로자의 출력 공수를 기준으로 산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 야간 근로라든지 연장 근로로 가산된 공수가 있다라고 하시면 전부 합산해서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준공신고 및 공제부금 정산입니다. 공사가 준공된 사업장은요, 공제부금 납부 확인서를 발급받으셔서 발주기관이랑 정산을 하시고요. 다음 공제회에는 공제신고서 제출하셔서 퇴직공제 관계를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건설근로자 전자카드제입니다. 우리 퇴직공제 업무를 하다 보면 근로일수를 일일이 관리하는 게 어렵죠. 그래서 이 퇴직공제 근로일수 신고 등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자라고 해서 생겨난 게 바로 전자카드제입니다. 이 전자카드제는 건설 근로자가 이 단말기에 전자카드를 태그해서 자신의 근로내역을 자신이 직접 기록하는 제도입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현장에서는 무조건 이 전자카드제를 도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기준으로 살펴보면 공공공사 오십억 원 이상, 민간공사 백억 원 이상의 공사는 의무적으로 도입을 해주셔야 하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는 이제 이때부터는 모든 퇴직공제 가입 공사에 의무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전자카드 단말기입니다. 전자카드 단말기의 경우는 이 설치와 운영에 드는 금액들은 공사 원가에 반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단말기는 네 가지 형태, 부스형, 벽부형, 이동형, 게이트형 이 네 가지 중에서 선택해서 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자카드제 업무 처리 절차 및 방법입니다. 이 전자카드제가 적용되는 사업장에서는 이 그림과 같은 순서로 업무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먼저 착공 후 십사 일 이내에 퇴직공제 성립신고를 진행합니다. 이후에 이제 원수급인, 하수급인 모두 전자카드 근무관리 시스템에 접속을 하셔서요. 회원 가입하시고 부여받은 공제 가입번호로 현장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현장 등록까지 완료가 되면요. 이제 전자카드 단말기를 설치하시고 근로자들에게 전자카드 사용 방법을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후부터는 근로자가 전자카드를 태그하면 출퇴근 시간이 자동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럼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 분들께서는 이 전자카드 근무관리 시스템에서 근로일수를 확인하시고 매월 십오 일까지 공제부금만 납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하나로 전자카드입니다. 이 전자카드는 전국의 하나은행이나 우체국에서 즉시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 전자카드 미발급도 과태료가 부과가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 분들께서는 만약 그 전자카드 발급이 안 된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좀 점심시간을 이용해서라도 발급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이 전자카드는 외국인이라든지 신용불량자 이런 거 상관없이 전부 발급이 가능하고요. 대신 불법 체류자다라고 하시면 그거는 발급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자카드는 모바일 어플로 간단하게 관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전자카드 단말기를 보통 출입구라든지 안전교육장 쪽에 많이들 설치를 하시는데요. 근무 현장이 너무 넓은 곳에서는 단말기를 찾으러 다니시기가 또 힘들기도 하죠. 그래서 그럴 때 이 전자카드 근무관리라는 어플을 활용하시면 현장 내에 어디서든지 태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말기랑 이 어플을 같이 병행해서 활용을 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관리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능등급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부터 건설근로자 기능등급제가 시행이 되었습니다. 이 기능등급제는요, 건설근로자의 현장 경력을 토대로 기능등급을 부여해드리는 제도입니다. 이 기능등급은 초급, 고급, 중급, 특급 이렇게 네 단계로 구분이 되고요. 그리고 현장 경력, 자격, 교육훈련, 포상 이렇게 네 가지를 산정해서 반영을 하게 됩니다. 이 기능 등급제를 한번 보시면 결국에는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분들이 근로내역 신고를 한 내용들이 근로자들의 기능 등급에 반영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용관리 책임자분들은 이 근로내역 신고를 하실 때요, 해당 근로자가 실제로 근무한 직종을 그대로 정확하게 신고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공제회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런 직종표가 공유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업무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용보험 관련 업무입니다. 피보험 자격에 관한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주는 근로자를 고용한 경우에 피보험 자격의 취득 그리고 상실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여러 차례의 도급에 의해서 시행되는 공사는요, 하도급 사업장이 하수급인 사업주 인정 승인이라든지 하수급인 명세신고를 받지 않았다라고 하시면 원도급 사업장이 고용보험의 자격신고 그리고 납부 의무까지 전부 부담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사업주가 피보험 자격에 관한 사항을 신고하지 않으면 근로자가 직접 신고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피보험 자격의 취득신고 및 상실신고입니다. 피보험 자격의 취득, 상실신고는 그 사유가 발생한 날이 속하는 달에 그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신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직확인서입니다. 이직확인서는 요청을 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발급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이직확인서 같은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수급, 실업급여 수급 자격을 판단하는 자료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사실과 동일한 내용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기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일용직 근로자분들의 피보험 자격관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용직 근로자분들은 입퇴사가 빈번하기 때문에 이 피보험 자격관리가 어렵죠. 그래서 일용직 근로자분들은 근로내역 확인신고서 이것을 제출한 것만으로도 취득신고, 상실신고, 그리고 이직확인서까지 전부 제출된 것으로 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용직 분들은 근로내역 확인신고를 하실 때 이렇게 실제 근로한 날뿐만 아니라 보수 지급의 기초가 된 날까지 같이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육훈련 업무입니다. 고용관리 책임자는 사업장 내에 자체적인 기능교육뿐만 아니라 외부 위탁훈련기관에 연계를 해주는 역할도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건설공제회에서도 다양한 교육, 훈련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고용관리 책임자분들께서는 교육훈련 업무를 수행하실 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건설근로자공제회 퇴직공제 교육과정 안내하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용관리 책임자 교육은 시월 달에 한 번 더 예정이 되어 있고요. 노무사 사전 컨설팅은 구월부터 십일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과정이 필요한 사업장에서는 건설근로자공제회 홈페이지 참고하셔서요. 이 기한 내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